오늘은 아내와 내장산 그 걷는 숲길 한번 걸어보려고 이렇게 아내와 나왔습니다.
전주 MBC 바른말 상담소.
이때쯤 내장산의 녹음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내장산 입장료는 정읍 시민들은 공짜이기 때문에요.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내장산 생태공원에 왔습니다. 이 공간은 되게 넓게 조성이 잘 해놔 가지고요. 되게 단풍나무를 멋있는 나무들을 많이 인위적으로 심어 놔서 굉장히 산책하기에 좋은 공간입니다. 봄에 벚꽃이 엄청 가득 피어 있어 가지고 환상적입니다. 봄에 한 번쯤은 드라이브 코스로도 내장산 가는 길에 좋습니다. 이제 저희는 이제 표 끊는데 앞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내 단풍나무로 녹음이 짙게 터널처럼 길게 이렇게 조성된 공간이 그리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. 공간 걸어갈 수 있는 숲길 간이 주차장입니다. 간이 주차장 옆에 이렇게 아담하게 화장실도 있어서 좋습니다. 이게 숲길, 내장산 차길 옆에 숲길입니다. 이게 대웅전 내장산 절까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. 정말 예쁩니다. 뜨거운 햇빛이 쨍쨍 찌는 8월인데도 이렇게 햇빛 하나가 안 들어올 정도 그늘로 단풍나무가 그늘을 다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렇게 계속해서 계곡을 따라 끊임없이 단풍 터널이 숲길이 이어져 있습니다. 여기는 여름에 간이의자 하나 갖다 놓고 발 담그고 있어서 너무 시원할 것 같습니다.
와, 우화정 쪽에 가까이 왔는데요. 물이 엄청 많이, 저번 주보다 물이 엄청 많네요. 우화정에. 숲길 옆에 이렇게 쭉쭉 뻗은 편백나무가 보이네요. 워낙 숲이 많이 우거져서 의외로 엄청 크게 자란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. 여기는 숲길, 도보길 옆에 이렇게 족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이렇게. 오, 물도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서 쉬었다, 앉아서 쉬어서 발도 좀 닦을 수 있게끔 이렇게 밝은 담터라고 이렇게 있네요. 여기도 이렇게 한 번쯤 앉아서 쉬어도 괜찮겠습니다. 드디어 이제 내장산에 다 왔습니다. 천왕문 입구인데요. 아시죠? 죄 지은 사람은 떨린다는 거. 내장사 입구에 왔는데요. 안타깝게도 내장사는 두 번의 수난을 겪어야 했습니다. 벌써 두 번째 화재로 인해 큰 법당이 소실되고 지금은 간이 건물로 볼품없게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입니다. 그 화려했던 법당이 없어지고 이렇게 작은 창고만 남아있는 어떻게 오셨어요? <laughs> 어떻게 오셨어요? 아유, 사모님 거기 가면 안 돼요. 아내가 힘이 드나 의자를 찾았네요. 오늘 하루 어땠습니까, 사모님? 사모님 좋아요? 예, 알겠습니다. 지금 아내가 아시는 과수원 사장님 후원으로 복숭아를 직접 짜낸 음료수입니다. 시원하게 아내와 함께 나눠 먹어야겠습니다.